논산 시민과 함께하는 JBS.
2024년 8월 2일 논산시는 논산열린도서관 앞 잔디마당에서 논산 복합문화체육센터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복합문화체육센터는 논산시민 누구나 배움과 문화, 여가를 한 공간에서 즐길 수 있는 복합생활문화 플랫폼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이날 행사에는 백성현 논산시장, 조용훈 논산시의회 의장, 이정석 논산계룡교육지원청 교육장, 도·시의원 및 지역주민 200여 명이 참석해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기공식은 개회선언과 경과보고, 기념사 및 축사로 이어졌으며 평생학습관과 마을배움터에서 진행된 프로그램 전시와 다양한 체험 활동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논산복합문화체육센터는 2022년 기본계획 수립 및 지방재정 투자심사를 거쳐 2023년 사전행정 절차를 모두 이행했으며 지난 5월 건축 설계가 완료됨에 따라 드디어 2024년 8월에 첫 삽을 뜨게 되었습니다.
욕구!
백성현 논산시장은 논산시는 모든 세대가 함께 이용할 수 있는 평생학습관과 공공산후조리원, 상상이상 복합문화센터를 조성하여 새로운 학습의 장을 마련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논산평생학습관은 천체 관측시설을 옥상에 설치해 천체 관측과 천문과학 프로그램이 운영되며 논산 시민 모두가 자랑스러워할 특별한 교육과 공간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전하며 이로써 다른 지자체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교육과 시설로 논산의 미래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 또한 조용훈 논산시의회 의장은 논산 수해 복구를 위해 노력해주신 시장님과 공직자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복합문화체육센터 설립이 차질 없도록 논산시의회에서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논산복합문화체육센터는 연면적 약 2,400제곱미터, 지상 3층 규모로 지상 1층에는 다목적실, 어린이 스포츠실, 대강당, 지상 2층은 음악실과 GX실, 체육실, 개인연습실이 위치하며 지상 3층은 요리실과 어학강의실 공간이 마련될 예정이고 내년 2025년 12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JBS.